안녕하세요, 파란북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엔켐 개별기업 상세 분석입니다. 엔켐은 이전에 다루었던 주제이지만 과거에는 정리가 깔끔하지 못했고 많은 분들께서 다시 올려달라는 요청이 많았기에 이번 기회에 깔끔하게 정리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valuation 결과 엔켐의 upside는 아직 한참 남아있으며 주가가 조정까지 받았기 때문에 장기 투자하신다는 마인드라면 충분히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전에 올렸던 자료들을 살펴보니 첫 번째 올린 영상에서는 글로벌 전체 파이 점유율로 valuation을 했었고, 두 번째로는 미래 기획 중인 가용 생산 capa를 기준으로 valuation을 잡아보았습니다. 일전에 제가 올린 자료들은 오류도 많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전 데이터들을 참고해서 구체적인 valuation과 upside를 새롭게 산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들보다 최신 데이터로 업데이트도 하였고 모든 것을 새롭게 산출하였으니 개인 주주분들께 모쪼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곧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살짝 말씀을 드리자면 엔켐은 2차전지 배터리에 들어가는 전해액을 직접 만드는 업체입니다. 글로벌 전해액 업체 1, 2, 3위는 모두 중국 기업이며 한국의 엔켐이 4위입니다. 하지만 북미 IRA 세부 법안, 그 중에서도 FEOC 세부 지침 등으로 인하여 오직 가격만의 장점을 내세우는 중국산 원자재 입지는 나날이 줄어가고 있으며 자유주의 진영인 대한민국 기업 엔켐에서 생산하는 전해액의 가치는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현재로서는 공급 과잉이라고 할 수 있는 중국산 전해액을 배제한다고 하면 역시나 전해액 산업 역시 공급이 턱없이 부족해지는 소재 산업이며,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기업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투자 의사결정에 있어 차트와 더불어 가장 중요한 기업의 가치를 파악해보겠습니다. 이전에 세 개 기업을 같이 다룰 때 섞어서 말씀드렸지만 이번 기회에 명확하게 정리하자면 제가 첨부한 이 세 개 표는 엔켐 홈페이지에서 밝힌 구체적인 향후 목표 생산 capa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유통기한이 짧은 전해액 특성상 수요가 다소간 많다고 해도 공장 가동을 100%씩 공격적으로 돌리기는 상대적으로 다른 소재에 비해 어렵습니다. 따라서 공장 가동은 많이들 사용하시는 50%의 수치를 이번 valuation에 적용하겠습니다. 하지만 기계적으로 반드시 50%만 가동이 되리란 법도 없기 때문에 가동률과 그에 따른 판매를 더 높게 부여할 여지도 충분히 존재한다는 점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전기차 산업의 중심지로 일컫는 미국 조지아주의 경우 전해액의 신선도 문제로 인해서 엔켐이 근거리에서 고객사들과 협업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근거리에서 이미 전해액을 조달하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 빅뱅 폭발로 인해 수요가 밀려들 경우 가용 생산 capa를 50% 이상 활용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보수적으로 잡기 위해, 그리고 많은 분들이 50%의 가동률을 즐겨 인용하시기 때문에 이 수치를 적용합니다. 또한 이전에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엔켐의 목표 생산 capa는 말하는 사람마다 기사마다 죄다 제각각 다릅니다. 저는 오직 엔켐 회사 홈페이지에서 직접 밝힌 데이터만 가지고 목표 생산 capa를 가늠하였는데 3개월 전 참조했던 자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을 올릴 때 참조했던 자료인데 여기에는 인도의 인니카라한 공장 4만 톤, 천안 2만 톤까지 도합 132만 톤의 엔켐 목표 생산 capa를 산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회사의 목표는 당시 제가 자료를 취합하면서도 타임라인이 모조리 2024년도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좀 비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보니 자료가 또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훨씬 현실성이 있는 자료로 개편이 되었는데 수정된 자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유럽 목표 생산 capa는 기존 14만 톤에서 34만 톤으로 크게 증가하였고, 북미 역시 목표치가 34만 톤에서 55.5만 톤으로 마찬가지로 20만 톤가량 증가하였습니다. 반면 중국과 인도를 비롯한 아시아 국가 지역의 목표 생산 capa는 크게 줄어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는 유럽의 CRMA 법과 미국의 IRA 법안으로 대두되는 보호무역의 효과도 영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목표대로 capa가 늘어나고 판매까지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경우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upside를 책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capa 대비해서 이 회사가 어느 정도의 upside를 가늠할 수 있는 것인지 valuation을 산정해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지역별 총 생산 capa를 그대로 대입해서 최대 매출액을 산출을 하고 각각 지역마다 매출액을 50%의 공장 가동과 수율로 보정한 매출액도 같이 첨부하였습니다. 전해액의 영업이익률에 대해 보수적인 주장들은 대체로 영업이익 10%를 가정하기 때문에 다소간 긍정적인 수치인 15%와 10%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단순히 전체 생산 capa를 산출하고 그에 따른 영업이익을 준 후에 기계적으로 multiple 20배를 부여하는 계산식은 오차가 발생할 여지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valuation은 그야말로 대략적인 upside를 가늠하기 위함이니 정말 참고 자료로만 사용을 해주시고 제가 산출한 공식을 개별적으로 자유롭게 바꾸셔도 좋습니다. 게다가 회사에서 밝힌 capa가 통상적으로 말하는 전해액을 의미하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소재에 대한 capa를 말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는 대략적인 추산을 위한 자료이긴 하지만 만약 첨가제나 다른 소재를 만든다고 한다면 제가 광무를 분석하면서 얻은 자료에 따르면 첨가제 단가와 마진은 전해액 그 자체보다 일반적으로 높습니다. 따라서 전해액 value chain 내 다른 소재를 생산한다고 할지라도 매출액이 크게 감소한다고 보고 있지는 않아서 이 수치는 그대로 upside를 가늠하기 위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저는 엔켐 측에서 가장 공격적으로 목표를 잡고 있는 북미, 중국, 유럽 3개 시장만 valuation에 사용을 할 것이고 상대적으로 capa가 작은 지역의 value는 모두 제외하였습니다. 어쨌든 먼저 영업이익률 10%로 보자면 지역별로 보정한 매출액에 대해 일괄적으로 10%의 영업이익률을 적용할 경우 연간으로 9,430억 원의 영업이익이 산출됩니다. 이는 엔켐이 목표하는 모든 capa 증설이 글로벌하게 모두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판매까지 안정적으로 잡힐 경우 기대해볼 수 있는 영업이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영업이익 multiple 20배수를 부여하게 되면 시가총액 18.86조의 upside를 가늠할 수 있겠으며 25배수를 부여하면 그 수치는 더 높게 뛰지만 일단 20배까지만 보자면 그렇습니다. 이는 현재까지 발행된 주식수로 나누어서 계산을 해보면 주당 114만 2,800원입니다. 따라서 장기 투자 관점으로 끌고 간다고 했을 때 상방 여력이 충분히 열려있기 때문에 무척이나 훌륭한 기업이라는 지난 영상에서의 결론은 변함이 없습니다. 또한 그보다 조금 더 낙관적인 수치인 15%를 가정할 경우에는 연간으로 1.4조 원의 영업이익이 산출되며 같은 multiple 20배의 계산식을 적용할 경우 25조 정도의 upside가 책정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시총 25조는 현재까지의 주식 발행수로 계산을 해보면 171만 4천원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방금 계산식에 적용한 영업이익률 10%, 15%는 현실성이 있는 데이터일까요? 이전에 했던 중앙첨단소재 기업 분석에 있어 중국 LiPF6 기업들의 영업이익률을 챗GPT에 물어보니 다음과 같은 주요 기업들의 이익률을 산출해 주었습니다. 이 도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LiPF6 전해질염까지 내재화에 성공한다면 엔켐이 15% 정도의 영업이익률을 기록한다는 말은 결코 허상이 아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LiPF6는 전해액에 들어가는 필수 원소재인데 LiPF6의 조달을 안정적으로 받지 못한다면 엔켐의 전체적인 마진율은 선공정을 담당하는 회사에 완전히 지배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엔켐은 중앙첨단소재와의 합작법인인 EDA를 통해서 LiPF6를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해당 사업부는 현재 중앙첨단소재와의 수직계열화까지 논의될 정도로 공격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생성된 도표는 리튬 채굴부터 시작해서 높은 기술력을 기반으로 탄산리튬을 정제하는 중국 기업들의 데이터이고 이에 비하면 엔켐은 그보다는 조금 저조한 영업이익률을 기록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러나 향후에 커져가는 전기차 시장의 upside를 생각할 때 10%, 15%의 영업이익률을 기록할 수 있다는 가설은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의 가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전해액의 단가 자체도 공급과잉의 중국산 전해액과 대한민국 엔켐의 전해액을 동등하게 책정할 수 없다는 것도 기업 가치 평가에 대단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 이는 배제하였습니다. 따라서 valuation 수치가 너무 낙관적인 데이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여러 데이터들도 제거했기 때문에 정보를 취합하실 때 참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렇다면 이전 SKC의 글라스 기판 분석 때와 같이 제 valuation이 과연 현실성이 있는지를 검증하기 위해서 전체 시장 규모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산출한 데이터들을 그대로 적용할 경우 과연 현실성이 있는지를 검증합니다. 우선 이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SNE 리서치에서는 일전에 아주 잔물결 없이 평탄한 향후 리튬 가격을 전망한 바 있습니다. 하물며 구리도 그렇지가 못한데 희귀 광물인 리튬의 가격이 그렇게 평이하게 바닥권에서 숨을 죽이고 있을 것이라는 예상은 물론 예상치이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좀 부정확한 면이 있습니다. 역사상 그런 전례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SNE 리서치 전망치 자체는 증권 방송에 나와서 이를 기계적으로 사용하는 마치 종교처럼 그대로 인용할 필요까지는 없고 그저 참고자료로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6년 엔켐은 50%만 공장을 가동한다는 가정과 매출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경우 75만 톤 정도의 국제시장 점유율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조사 결과로는 30년 기준 286만 톤의 전세계 전해액 시장 규모가 예상이 되며, 이 데이터에 그대로 26년, 27년 기준으로 20%씩 전해액 시장이 꾸준하게 성장한다는 가정을 적용을 하면 2026년 기준 151만 톤, 그리고 2027년 기준으로는 181만 톤입니다. 따라서 전세계 시장 규모로 볼 때 현재에도 중국 기업들을 제외를 하면 전해액 소재 분야 세계 1위인 엔켐의 경우 26년에서 27년 기준으로 75만 톤 정도 물량과 점유율을 기록할 수 있다는 가정은 굉장히 합리적인 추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미국, 유럽을 비롯한 자유주의 진영 국가들의 중국 때리기는 날이 갈수록 심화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으며, 현재까지는 중국 업체들로 인해 4위에 머무르는 엔켐의 미래는 앞으로도 대단히 밝습니다. 그렇다면 엔켐의 재무 현황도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회사가 엄청난 미래 잠재 value 포텐을 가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재무제표 위주의 투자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선뜻 손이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회사 IR 자료에서는 다음과 같이 설명하여 꽤 상황이 좋아졌다고 말하기는 하는데 QOQ상으로는 그렇습니다만 현 시점에서 이렇게 끼워 맞춰서 뭔가가 좋아졌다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전년 동기인 23년도 1분기와 비교할 때에는 확실히 매출액이 줄어들었고 영업이익도 썩 좋지는 않습니다. 최근 엔켐 주가가 조정을 많이 받은 원인도 이런 실적 악화도 분명히 영향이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손익계산서를 살펴보게 되면 어쨌든 매출 그 자체의 이익 역시 65억 원가량에서 11억 원으로 일단 많이 줄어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나 이러한 부진의 이유는 최종 시장인 전기차 전방위 시장의 부진입니다. 지금은 소비자들이 살만한 다양한 모델의 전기차들이 아직 시장에 나오지 않았고 이렇다 할 수 있는 양산 모델은 테슬라 모델 시리즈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처참한 재무제표를 보고 이 기업을 투자 대상에서 배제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올해 1월부터 시작해서 엔켐의 주가가 폭발적으로 성장한 것이 과연 엔켐 재무제표상의 뛰어난 성과 때문일까요? 주가가 급등을 하던 24년 1분기에 확인할 수 있는 엔켐 재무제표를 보자면 QOQ상으로 매출액은 계속 감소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149억 원에서 6억 원으로 감소하는 처참한 실적입니다. 재무제표를 아예 배제할 것도 아니지만 재무제표가 모든 투자 근거를 제공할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개인적으로 저는 기계적으로 재무제표만을 신봉하는 태도가 올바른 투자의 접근법이라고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오늘 저는 기업 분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재무 현황을 알려드릴 뿐이고 어떻게 이를 취업하실지는 선택사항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RS선과 30주 이평선과 함께 엔켐의 주간 차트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상황으로는 실적 악화 때문인지 overhang 물량 때문인지 주가 자체는 30주 이평선까지 침범하면서 살벌한 조정기를 감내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재점화된 증권가에서 벌써 10번 넘게 재탕에 재탕을 반복하고 있는 트럼프 리스크 괴담이 이러한 낙폭 과대를 일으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이런 헛소리 때문에 주가가 빠진다는 것은 이럴 때 매수하면 거의 높은 확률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라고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리스크가 아닌데 시장 참여자들이 리스크라고 생각해서 주가가 흘러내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시장이 전지전능하게 모든 것을 알고 있고 모든 변수를 완벽하게 신처럼 반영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효율적 시장 가설이 언제나 옳다면 우리는 모멘텀 플레이만 주구장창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제 이러한 주장이 시장의 추세에 정면으로 맞서겠다는 뜻은 아닙니다. 엔켐은 현재 최고점 40만원 부근의 벽을 넘지 못하고 쭉 흘러내렸기 때문에 고점 부근 벌써 2배 이상의 낙폭이 발생한 상황입니다.
현재 당장 차트만 보자면 최적의 매수 타점이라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결국 이러한 상황에서 정말 2026년 이후를 보면서 장기로 끌고 가겠다 하는 투자자라면 보수적으로 영업이익률 10%만 준다고 해도 114만원까지 상방 여력이 있는 기업이라는 사실에 집중을 할 것입니다. 따라서 18만원의 차트 상관없이 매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 스탠 와인스타인의 전략, 그러니까 어느 정도 추세를 따르는 경우에는 2단계를 확인하고 매수하기 때문에 매수할 수는 없겠습니다. 저 역시도 종목별로 이 두 개 전략을 섞어서 사용하고 있는 만큼 엔켐을 어떤 방법론으로 접근할지는 선택사항입니다. 회사가 목표 capa를 정해놓은 2026년까지 끌고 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 미래 value만을 보고 덜컥 진입하신다고 하면 낭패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실 저는 2차전지 한에서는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 섹터는 결코 고꾸라져서 망하는 섹터가 아니고 주가가 30주 이평선까지 깨고 들어간다고 한들 마크 미너비니가 이야기하는 바와 같이 결코 상장 폐지를 당하는 수준이나 그 아래까지 깊게 처박힐 것이라고는 생각하진 않습니다. 엔켐은 나쁜 회사가 절대 아니고 숱하게 상장 폐지당하는 그런 종목 중 하나가 될 확률은 0%에 수렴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upside가 이렇게나 크게 열려있는 기업이고 엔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2차전지 키 플레이어 기업들은 고부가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 월스트리트 투자의 대가들의 이론과 상충되는 지점들이 있지만 에코프로 BM을 비롯한 에코그룹 주식들도 투자해도 좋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나에게 어떤 방법이 적합한지에 대해서는 개별적으로 고민해볼 영역이겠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다음 영상에서 에코그룹사들을 다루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엔켐은 미래 업황과 그 valuation 결과 향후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게 열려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소위 chasm으로 일컫는 전기차 전방위 산업의 부진으로 인해서 주가도 많이 저렴해졌기 때문에 향후 주당 100만원 이상을 바라볼 수 있는 기업을 18만원 주고 사는 것은 분명히 근거 있는 투자입니다. 하지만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이지만 높은 미래 value를 보고 장기 투자의 마음으로 매수를 했다가도 지지부진한 주가 흐름이 이어지면 곡소리가 이어지고 패닉 셀이 쏟아져 나옵니다. 따라서 독자분들께서 어떤 스탠스를 취할 것이고 어느 정도까지 본인께서 버틸 수 있는지를 생각하시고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2차전지 대부분의 기업들이 그렇듯 조정을 심하게 받아서인지 대체로 향후 성장성에 비춰볼 때 싼 기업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2024년도 절반 정도가 지났고 점점 북미 전기차 빅뱅 폭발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의 소위 말하는 트럼프 리스크라는 헛소리에 매물을 모두 팔고 떠날지 아니면 오히려 차분하게 대응할지는 개별적으로 곰곰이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결국 valuation 결과 upside 자체는 매우 크게 열려있음을 확인할 수 있으나 제 이 비디오는 결코 매수 매도의 추천은 아니니 오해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마침에 혹시 구독과 좋아요 더해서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지금처럼 제 이러한 최신 영상들을 지금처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저는 지금처럼 늘 주주분들께 도움이 되는 다양한 자료들을 최선을 다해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